지금 나도 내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. 거다이나옹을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제정신이 아니야 지금. 지금 심신미약 상태야. 지금 카드도 보세요. 뒤에 거다이나옹 있죠. 루루? 어... 망했다. 이거 얘 딜 안 박힐 텐데. 얘한테 딜이 박히려나? 최면술 으때. 야, 존나 잘한다. 자, 그리고 덧다쓰기 위력 백사십에 덧다쓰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때? 시댁 진짜 자속. 이거 딜 맞아 이거? 여기서 끝일 줄 알았지. 갈 때까지 가는 남자다. 상남자 바다. 거다이 나옹으로 가. 거다이 나옹 백 개로 쓰고 싶다. 자, 거다이 금합니다. 돈도 받고, 근데 요거는 배틀이기 때문에 돈은 못 받고 상대를 혼란에 겁니다. 그게 아주 좋아요. 자, 혼란 가자. 뜨지마 제발. 그렇지. 야, 근데 내가 왜 이걸 쓰고 있지? 나 지금 벌칙, 벌칙 방송이야? 거다이 금화 공격. 까라치. 제발 자해, 제발. 하나님 비나이다, 비나이다, 제발. 대타 출동? 아, 죽어. 거다이 나옹으로 물내고 개미친 샤미들을 잡는다고? 못 잡아? 얘 어디다 써야 되는? 자이아멀 레전드. 와, 개 자짜만을 때리는구나. 얼마나 날 만만히 본 거야? 떴다쓰기. 대형사고. 뭐라고? 상대도 심신미약 상태 같다고? 가다 더다쓰기. 어? 자, 여기서 김어띠까지 터지면 오늘 그냥 생일이야. 나옹이 생일. 오늘! 오늘 나옹이 생일이다. 목스프레이요. 죽어. 정광석화는 에바지. 이건 선 넘었지. 아, 진짜 선 넘었네 진짜. 죽어. 와, 근데 진짜 야옹이가 그래도 요 정도면은 잘했지. 와, <laughs> 진짜. 근데 나옹이가 생각보다 잘했어. 나 지금 놀랬어 지금. 이 정도면 나옹이가 진짜 일 인분 이상 했어. 아, 교체.
일단 요번 턴에 상대가 아가리 물기 씁니다. 그쵸? 저수로 무효화시키고 이러면 이제 상대 다맥을 한다는 거죠. 다맥을 안 하면 지기 때문에. 이건 상대 다맥 턴만 버티면은 질 수가 없기 때문에. 들어와. 바다 형님, 어레곤 이로치는 어떻게 얻어요? 제 성 불구잖아요.
내가 고자라니! 이게 무슨 소리야!
어, 이거는 그러니까 이제 화석 받는 걸로 이로치를 노려야 되는데 정말 얻기 힘들죠. 다이나믹 듀오. 와, 진짜 누오 내가 봐도 토 나오긴 헌다. 거기다 급소샷이 지금 나와서 다행이야. 어? 자, 방어 쓰고 상대가 공이 랭크 올리든 말든 상관이 없는 게요. 상대 어차피 이제 다음에 끝나면은 아가리 물기 또 써야 돼. 그럼 나 다, 나 저수야. 끝났어. 응, 방어. 이러면 이제 상대는 고자가 됐습니다. 그러니까 나한테 나옹을 아까 정광석화 왜 썼어? 안 그랬으면 이렇게 잔인하게 안 했잖아. 뿌린 대로 거두리라. 라라라라라. 죽어. 이것이 나옹을 막은 한 남자의 분노다.